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심석희 한국 체대를 폭행해 영구제명 처분을 받은 코치가 중국 쇼 트 트랙 대표팀 코치로 합류해 논란이 일고 있다. 중국 관영 매체 신화통신은 십이일 중국 쇼 트 트랙 대표팀 선수 마흔아홉 명이 십일일 오전 베이징 수도체육관에 모였다. 며 대표팀 합류 예정인 한국 출신 코치 두 명도 참석했다. 고 전했다. 한국 출신 코치 두 명 중 한 명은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심석희를 폭행해 한국 대표팀을 떠나게 된 A 코치다. A 코치는 대한빙상경기연맹 스포츠공정위원회의 회부돼 영구제명이라는 중징계를 받았다. A 코치가 중국 대표팀에 합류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. 그러나 향후 국제대회에서 자연스럽게 한국 대표팀과 만나 심석희와도 마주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문제다. 중국 쇼 트 트랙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대대적인 보강에 나섰다. 그 과정에서 A 코치가 중국 대표팀에 합류하게 됐다. 신화통신은 한국 출신 코치 두 명은 아직 정식 계약을 하지 않았지. 만 조만간 계약을 마칠 것이라고 덧붙였다. 서울 뉴스원 카피라이트 동아일보.